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장작 이 년 만에 다시 찾아뵙네요. 이은날 제이 화 일 화는 이 년 전에 했죠. 제가 바로 벌써 이 년 동안 비제이즈를 하는데 정말 는 게 하나도 없어요. 방송도 늘지 않았고 시청자 수도 안 늘었어요. 헤헤. 반갑습니다. 어쨌든 시작하도록 하죠. 어, 뭐야 이 소린. 아줌마? 이 아줌마 뭐야? 이상한 목소리 내고 있어. 하지만 목소리 좋구나. 성대를 핥아버리고 싶어요. 할짝 할짝. 여러분들, 어, 이 년, 이 년인데도 시청자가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은 사람이 똑같이 있네. 이 사람들은 군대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가나봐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네, 일단 주위를 둘러봅시다. 아이, 귀 거슬리네 자꾸. 목소리는 좋아. 목소리는 좋은데 거슬려 자꾸. 일단 주위를 둘러봐요. 쭉 둘러봅니다. 헉! 헉! 네, 정말 오랜만에 뵙죠. 헉! 헉! 아, 여러분들! 저기 밑에 보세요. 지정 타월 맞나? 네, 밑에 글자 보세요. 지정 타월이라고 적혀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글자입니까? 헉, 저 뭐야? 저기 웬 빨간색 옷에 머리 긴 남자가 서있네요. 이쁠 것 같아. 네, 이것도 알만툴 게임이에요. 다시 아, 아까는 남 아니 아, 아까는 아, <clears throat> 아까 <clears throat> 네, 이 년 전에는 남자가 했었지만 이 년 후에는 지금 여자가 새롭게 앞을 가고 있네요. 자, 갑시다. 오늘도 동아리 활동이 힘들었어. <laughs> 빨리 집에 가야지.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야. 고르곤 피자 먹을래? 자, 갑시다. 어이, 전단지가, 어이, 삐끼 새끼가 저기 붙여놨어, 샹! 삐끼가 저기 전단지를 붙여놨네요. 숭어 노래텔. 어, 씨, 뭐, 어, 깜짝이야. 어, 어이, 망할 삐끼 새끼 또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응? 누가 날 부른 것 같은데? 아가씨 여기 싸요. 호빠 싸요. 죄송합니다. 헉! 뭐지? 아니, 내 뒤에 누군가 있었어. 진짜 삐끼야. 기분 탓인가? 헉? 헉? 하, 기분 탓이네. 자, 앞으로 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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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네. 저기 왜 물미역이 서 있어? 미역 맛있겠어.
다음날. 목소리가 굉장히 거슬리지만 어쩔 수 없어요. 미역의 초고추장, 그리고 아, 술! 칵! 얼마나 맛있습니까? 맛있죠? 어, 어, 저 옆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물미역 또 왔네? 나한테 잡혀주려고? 녀석. 아, 또 전단지를 배포하고 갔네요, 마구마구. 네. 오늘은 안 마, 안 마시셨어요. 음. 자. 어, 깜짝 놀래라. 뭐야, 이게. 어, 뭐야, 이거. 누군가 있어? 자, 주위를 또 둘러봅시다. 어휴, 여긴 흔한 우리의 뒷골목 같네요. 제주도 뒷골목 같다. <laughs> 이것이 바로 제주도다, 여러분들. 사실 여기가 제주도였어요. 사실 저, 제가 바로 저랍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랐죠? 제가 이 게임 만든 거예요. 제가 제, 제작자입니다. 빨리 여러분들 저한테 마구마구 질문해주세요. <laughs> 음, 아, 여기가 바로 노형동이야. 아, 아, 바닥 스멜. 아, 아, 미, 미, 미네랄 원투 스멜. 아, 좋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 게임은 좌우로 계속 둘러봐야 됩니다. 그래야 귀신이 나타나거든요. 자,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 헉! 뭐야? 뭐야, 저 애? 뭐야? 이쪽을 보고 있어. 기분 나쁘게. 헉! 기분 탓인가? 라면서 또 가겠지, 이제. 빨리 여기 벗어나자. 빨리 벗어나자면서 왜 안 뛰죠, 얘는? 병신인가요? 다리가 없나요? 빨리 뛰어야지! 어, 손, <laughs> 찰칵, 내 손 이쁘다는. 얼굴 나올라 그랬는데, 에코. 쉣. 다음날. 다음날이군요. 아, 또 똑같은 하루야. 데뷔자를 느끼는 것 같아. 하루하루 이렇게 지겹지? 아, 저기 뭐야, 케첩? 할짝, 할짝. 아, 이 맛은. 음, 맥도날드의 케찹이야. 자, 다행이다. 없네, 이젠.
자, 화면이 뭔가 일그러졌어요. 그렇다는 것은 귀신이 나온다는 증거. 내가 미리 스포할 테니까 여러분들 무서워하지 마세요. 어, 뭐야 이거? 방금 개소리가 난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누구 있다요? 어디 있어? 코노야로 죽여주지. 카미 코로스. 어허, 어야, 어야. 너 왜 이렇게 소리 소리 오면 어떡해. 무섭잖아. 소리 있게 와야지. 귀신 주제, 귀신 주제 소리 있게 와야지. 소리 없이 오면 너무 무섭잖아요. 그렇죠? 뭐야 너는? 어, 그래 소리 주잖아. 그렇잖아. 다가오지 마! 어디서 유행어질이야? 귀신 주제. 귀신 주제 개콤보라 보지? 아니 요즘 귀신도 팀 있어? 이런 그지 같은 귀신. 헉! 아! 아니 이 새끼들 분신? 야! 아. 다음날 합장 하모니 쩔었죠? 어? 여기 뭐지? 여긴 또코다. 뭐야 이게? 몸이 움직여지지 않아. 도와줘요! 누가 좀 도와줘요. 존나 침착하게 도와달라 그러네. 역시 강심장이야. 아 죄송합니다. 타 예능 프로 얘기를 하다니. 여기가 예능 프로도 아니지만 뭐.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요 그냥. 다음날. 이 년 만에도 똑같네요 이 게임은. 여러분들 제가 이 년 전에 다 이은날이라는 게임 원을 했는데 정말 뭐 그냥 그저 그랬어요. 그냥 그, 그지 같았죠 정말. 투도 그지 같네요. 어떡해. 설마 영원히 여기서 갇혀버리는 거야? 얼마나 좋아 여자들이. 아니 이 거울로 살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남자랑 여자랑 뽀뽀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뽀뽀를 대, 대놓고 앞에서 볼 수 있는 건데 혓바닥, 아, 음, 죄송. 앞에서 볼 수 있는 건데 얼마나 좋습니까? 뽀뽀하는 것도 이제 거기다 길거리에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지. 명당이지 명당. 안 그렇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또 골목길이라서 또 이제 많이 한다고 여자 남자들이. 어? 아니면 남자 남자 둘이서 할 수도, 아, 아닙니다. 아, 네. 그런 있는 거지. 그렇습니다. 설마 영원히 갇혀버리는 거야? 다음날.
사실 제가 숭어예요. 사실 당하는 사람은 시청자. 점점 이리 오고 있어? 대전형 사생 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숭어 사생팬 바꾸라고요. 죄송합니다. 이은날. 아, 별풍선 감사. 뭐야? 뭘 들고 있는 거야? 아니 저건 짱돌? 헉! 양! 죽어라! 에헤. 티비에 얼굴 나올 거야. 눈깔 하나 보였당. 하지만 눈깔 없지롱. 보르기지롱. 아, 이빨도 보였다. 선홍빛 잇몸 은 못 보였다. 쉣. 끝났군요. 헉! 개무섭다. 뭐야 이거? 이빨 보였다. 시끄러! 내가 더 시끄럽게 가! 죄송합니다. 시끄럽군 아주. 거지 같네요. 눈갱, 귀갱, 무슨 다 갱, 갱이랑 갱은 다 들었네. 번역. 누구누구. 아, 번역자 왜 적어요? 수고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이 나지만, 이렇게 끝나요, 여러분들. 자, 아닌가? 내 생각엔 그럴 것 같은데. 뭐야? 아니! 새로운 엔딩이! 네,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 게임엔 아주 중요한 가장 히트 엔딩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엔딩을 봐야 되는데요. 나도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이 이 게임을 하면 그건 꼭 보고 지나쳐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안 보고 지나갈 수가 없대요. 전 모르겠는데 말이죠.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된대요. 귀신 무시하려. 귀신 쌩까랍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귀신 쌩깔 수 있죠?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할 수 없지만 이건 게임이에요. 픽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쌩 까볼게요. <laughs> 좋았어. 아, 간다!
아, 어, 정말 벌써부터 무서워요. 자, 갑시다. 다음 엔딩 보도록 하죠. 또 이제 웬 여자가 안 하네. 민망하잖아. 말했어야지. 얼마나 민망합니까? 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어떤 분이 알려줘서 그런 거예요. 일단 여기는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 갑자기 귀신이 나옵니다. 나 스포할 거야. 다 스포할 거야. 귀신이 나옵니다. 어, 스포! 네, 귀신 나와요 아마. 빨간색 옷 입은 귀신이 나와요. 헤! 무서워요? 별로 안 무서워요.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죽어도 내가 죽어요. 여러분들. 귀신이 나, 나오잖아. 모니터 나오잖아. 그 여러분들한테 나온 게 아니에요. 지, 지금 게임하고 나한테 온 거라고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죽어도 제가 죽습니다. 걱정 no no해. 귀신한테 오거라! 안 오잖아요. 그렇죠? 만세래. 이 양반들, 어? 만세 함부로 외치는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앞으로 갑니다. 아, 오늘 야자도 쬐는데 팥빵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왜 안 나오냐고요? 아까 살짝 보였어요. 살짝. 아주 살짝. 빨리 집에 가야지. 이팅. 음, 여기서 이제 허! 소리가 왜 안 나와? 어, 소리 나온다. 이제 앞으로 그냥 가면 됩니다. 귀신이 나와도. 예. 무시 쌩 까면 돼요. 흠. 귀신을 쌩 깠어요 지금 난. 귀신이 이제 분노하기 전 씨발 나한테 관심 와준 그 그녀 처음이야 엄마 하면서 이제 날 두고두고 할 거라고. 아, 다음 날에도 이제 기다리겠지. 나를 좋아하게 되겠지. 이제 나랑 사랑에 빠지게 되겠지. 그걸 노리는 거예요 저는. <laughs> 밀당이라고요? 저는 절대 쳐다보지 않을 거예요. 아, 저 눈, 음, 음, 모르세, 모르는 척, 알긴 하지만, 누군지 알긴 하지만 모르는 척, 음, 콧바람 불면서 가지, 유후. 음, 자, 갑시다. 음, 음? 뭐지? 아, 뭐였지? 아, 기분 탓인가 봐. 하하. 네. 기분 탓이지. 오늘 내가 좀 아파서 그래. 후후. 자, 그렇죠. 귀신이 쌩까이네요. 불쌍한 귀신 새끼. 이렇게 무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네요. 전 안 해봤어요. 안 봤고요. 어떤 분이 알려줬어요. 훈수했다고 저한테. 나쁜 놈이에요. 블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빨리. 죄송합니다. 헉! 아니? 저기 맥도날드 케찹이 있네? 음, 냄새가 여기까지 나와. 아.
이 망할 오빠 취직 좀 했으면 좋겠다는. 부끄러워서 집에 친구도 못 부르겠어. 오빠? 얘한테 오빠가 있었군요. 정말 만나보고 싶네요, 형님. 이런 딸을, 이런 동생을 두시네. 한번 진짜 시, 실제로 만나고 싶다. 악수나 한번 나누고 싶네. 이씨발, 씨발! 뭐야 이 새끼. 뭔가 있었나? 아이고 존재감이 없네요. 아이 쿠로코! 아 죄송합니다. 누구 있어요? 뭐야? 뭐지 여기? 여기 누구죠? 자, 누가 날 부른 거야? 나를 부른 새끼 나와봐! 어디 있는 거죠? 도대체. 어! 자, 놀래라. 어, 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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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 놀래라. 어, 어, 얘 누구야? 귀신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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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 제일 무서워. 귀신보다 더 무서워. 울 것 같아요. 어, 어, 오, 오빠? 아니, 오라버니? 오라버니? 아니, 악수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는 뭐야? 네 하복이 있길래 입어봤지. 어떤가? 아름답지 아니한가? <laughs> 어우, 씨발, 소름 돋아. <laughs> 어, 미친! 더럽다고! 내 눈앞에서 더러운 거 보여주지 마! 귀신이 지금 또 뛰어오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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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닌겐! 야! 아! 아, 몸이 움직이지 않아. 어, 뭐지? 눈앞 깜깜하게 밤이 왔나? 어, 연승이야, 도와! 어. 병신.
응? 누가 있었나요? 음... 집이나 가자. 여기 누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기억이 안 나서 말이죠. 아, 오빠라고요? 아, 오빠가 누구예요? 저 오빠 없는데요. 오빠는 사람 없는데요. 우리 엄마도, 아, 우리 아빠도 버린 사람인데요. 모른다고요. 그런 사람 뒤졌다고요, 이미. 헤! 귀신의, 귀신님 아리가토. 아, 정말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귀신님. 크, 감사해요. 아, 이걸로 끝입니다. 그렇군요. 이걸로 끝이었어요. 네, 여러분들 이은날 제이 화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정말 무서운 게임이었죠. 어떻게 다른 의미로 무서운 게임이죠. 어쨌든 무서운 게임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당연한 거죠. 네, 어쨌든 저도 잘 봤습니다. 아, 두 번째 엔딩이 아주 갑이었어요. 아, 진짜 진짜 놀랐네. 다시 한번 봐도 놀란다. <laughs> 네, 일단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빠이롱.